십삼 주차 이 교시 강의입니다. 어, 오늘의 강의 제목은 자기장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전기장, 그리고 전류, 그리고 전기회로에 대해서 공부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 주제로 자기장입니다. 어, 그런데 아쉽지만 오늘이 어, 영상 강의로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음, 다음 주에는 우리가 아, 기말고사를 위해서 어, 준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이 마지막인데요. 어, 예년보다는 이번 어, 영상 강의를 하면서 더 많은 내용을 다뤘고 또 진도도 빨리 나갈 수 있었어요. 어, 그 대신 여러분들이 연습이 좀 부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시험 준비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해주면 좋을 것 어, 같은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지금까지 나갔던 모든 퀴즈 문제와 그리고 과제 문제들을 다시 한번 쭉 풀어보는 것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서 이해가 되지 않고 좀 부족하다 하면 여러분들이 어, 중고등학교, 고등학교 시절에 배웠던 문제집 아니면 지금 인터넷상에서 구할 수 있는 뭐 수능 특강이라든가 이런 교재들의 설명을 좀 보고 기본 문제들 정도만 다시 한번 풀어보는 것이 어, 보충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부를 하고 나면 여러분들이 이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많은 내용들이 어, 인하대학교의 일반 물리학의 내용을 가져와서 강의를 했기 때문에 다음 일반 물리학도 도움이 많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 자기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구상에서 자기 현상이라고 어, 할 수 있는 것들은 뭐 자, 자철광이라고 하는 땅 속에 있는 자석의 원인 물질, 영구 자석이 있을 수 있어요. 어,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지구 자체가 바로 자석 그리고 자기장을 아, 만들어내는 음, 공간이 지구 주변의 공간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죠. 어, 그래서 지구 자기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어, 지구의 북극 쪽은 바로 어, 자석의 S극에 해당하고 그 다음에 지구의 남극 쪽은 바로 자석의 N극에 해당하는, 그래서 N극에서 빠져나와서 S극으로 이렇게, 즉 남극에서 자기장이 빠져나와서 북극 쪽으로 이렇게 어, 들어가는 그런 지구 자기장의 모습을 어, 갖게 되고, 지구를 둘러싸서 하나의 거대한 어, 도넛과 같은 모양의 공간에 자기장을 이루고 있다 라고 하는 거죠.
이 지구 자석 그리고 지구 자기장은 어, 태양에서부터 오는 바로 하전 입자들이라든지 어떤 고에너지의 입자들, 전하를 가지고 있는 입자들이 날라올 때 이 지구장의 자기장에서 걸려서 이 하전 입자들이 빙글빙글 돌게 되죠. 빙글빙글 돌다가 얘네들은 결국 극지방으로 모이게 돼요. 그래서 극지방에서는 이 하전 입자들이 갑자기 쏟아지면 그것들이 공기 중에 있는 바로 공기 분자들과 부딪혀서 여기에서 여러 가지 형형색색의 오로라 현상도 볼 수 있죠. 어, 한 번쯤은 오로라를 가서 어, 북극 지역의 지방에 있는 핀란드라든가 캐나다 북쪽, 아니면 뭐 그런 어, 알래스카 쪽이라든가 그런 데 가서 한번 이 오로라를 한번 어, 보고 싶은 게 우리들의 어, 많은 사람들의 어, 여행지 어, 순위에 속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러한 자기장이 생성되는 원인은 뭐라고들 하죠? 그것은 지구에 아마 맨틀의 대류가 아닐까라고 어, 생각하고 있죠. 아, 맨틀 대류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맨틀의 대류가 그리고 지구의 내부의 지각 변동과 끊임없는 움직임이 왜 지구 자기장을 형성하는 원인이 될까라고 하는 것이 오늘 강의를 들으면 그 원인은 물리학 속에 들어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어, 또 다음 이야기를 해보죠. 어, 앞서 지구는 지구라는 자기장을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 자기장이라고 하는 것의 정의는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우리가 앞서서 중력장이라고 하는 것을 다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전기장이라고 하는 것도 다뤘습니다. 그럼 각각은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중력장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중력이라고 하는 힘이 미치는 공간이죠. 그럼 전기장이라고 하는 것은 마찬가지로 전기력이라고 하는 것이 아, 그러한 힘이 미치는 공간을 바로 작용하는 공간을 전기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이 자기장이라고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자기장은 네, 자기력이 작용하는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이런 자기력은 사실 전기력보다도 더 먼저 우리 인간들에게 알려져 왔죠. 어, 땅 속에서 음, 자석이라고 하는 것이 발견이 됐고 그 자석끼리는 서로 붙이거나 떨어질 수도 있고 또 이 자석이 바로 다른 철이라고 하는 것과 같은 니켈과 같은 바로 어, 강자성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또 자화시켜서 철을 붙게 하는 현상이 있죠. 그래서 그때 나타나는 힘, 우리가 중력과는 다른 아주 강력한 힘인데 그 특이한 돌과 특이한 힘 때문에 자, 자기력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오래전부터 알고 있어 왔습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로 바로 어, 우리는 어, 초등학교 때부터 자석이라고 하는 것을 배웁니다. 자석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는 지금 보는 것처럼 여기에 N극과 S극 두 개의 극성이 있는 막대자석이라고 하죠. 그 막대자석 주변에 우리가 철가루를 뿌려 놓게 되면 그 철가루는 지금 있는 이 선의 모양처럼 철가루가 늘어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선은 사실은 어떻게 해서 만다는, 어, 만들어낸 선이냐면 어, 이름은 자기력선이라고 하죠. 어, 이전에 전기력선이라고 했던 것과 비슷한 이름이죠. 전기력선은 어, 어떤 시험 전하를 갖다 놨을 때 그 시험 전하가 어, 움직이게 되는, 그 시험 전하는 플러스죠. 플러스 전하가 움직이게 되는 방향, 그것을 모두 이은 것을 전기력선이라고 했던 것처럼 자기력선이라고 하는 것은 어, 자석 주변에 아주 작은 자석을 갖다 놓는 겁니다. 이 아주 작은 자석은 잘 움직일 수 있게끔, 잘 회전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데요. 그 아주 작은 자석을 우리는 뭐라고 그러냐면 나침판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 나침판은 두 개의 극성이 있죠. N극과 S극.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 나침판이라고 하는 것도 바로 어, 막대 자석의 아주 소형 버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침판을 갖다 놓으면 나침판의 N극은 항상 S극 쪽을 향하게 되기 때문에 나침판의 N극이 가리키는 어, 방향을 다 이으면 그것이 자기력선이 됩니다. 자, 지금 얘기한 것이 어, 막대 자석과 그 다음에 막대 자석 주변에 만들어지는 어, 자기 장의 모습을 자기력선으로 표현한 건데요. 어, 우리는 그 자기력이 뭐 자석의 극 쪽으로 가면 그 자기력의 세기는 커지고 자석에서부터 멀어지면 그 크기는 급격히 약해진다 라고 하는 것을 경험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자기력의 크기는 바로 주변에 이 공간이라고 하는 자기장의 세기라고 알 수 있는데, 그 자기장의 세기는 뭐 그 자기력선의 수에 비례하는 자기력선의 수를 우리는 플럭스 또는 뭐 자속이라고 아, 그렇게 배웠는데요. 자속을 면적으로 나눈 것이 바로 자기장의 세기다. 그래서 이것을 자속 밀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것을 자기장의 정의로 우리는 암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 자기장의 세기를 측정하는 방법을 어, 실험적으로 정의하는 방법을 할 것인데요. 그것에 앞서서 조금 더 자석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 이 자석의 다른 이름이 바로 무엇이냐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자기 쌍극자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해, 해보면 자기라고 하는 이 두 단어는 바로 자기력이 작용하는 물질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쌍극이라고 하는 것은 N극과 S극이 두 개의 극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자라고 하는 것은 두 개의 극이 한 몸처럼 행동해서 이 물체는 하나의 놈이다, 한 놈이다 라고 하는 것이 놈자자를 쓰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막대 자석의 다른 이름을 자기 쌍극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쌍극자라는 이름은 또 다른 게 있었죠. 그것은 바로 뭐였는지 기억이 나십니까? 그것은 바로 네, 전기 쌍극자라고 하는 거였죠. 전기 쌍극자 어, 녹화를 하다가 방금 전에 잘못 눌러져서 내용이 다 사라졌어요. 어, 계속 연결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자기 쌍극자와 비슷한 개념으로 우리가 배웠던 것은 바로 뭐가 있냐면 전기 쌍극자가 있습니다. 어, 전기 쌍극자는 뭐냐 라고 했냐면 바로 플러스라고 하는 하나의 어, 전기적 특성을 가지고 있는 음, 입자와 또 마이너스라고 하는 어, 전기적 특성을 가진 입자가 두 개가 근처에 같이 있으면서 같이 행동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비슷하게 보면 어, 뭐 어떤 물질이냐, 이런 물질이 어떤 물질이냐 한다고 하면 극성 분자들이 이런 어, 어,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전기력선을 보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방향으로 바로 어, 이렇게 어, 전기력선이 만들어지고 있다. 그래서 그 전기력선의 패턴을 보면 바로 이런 모습을 갖는다 라고 할 수 있죠. 어, 플러스는 바깥쪽으로. 어. 네. 어, 그래서 어, 전기 쌍극자든 자기 쌍극자든 극이 두 개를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걔네들이 어, 한 놈처럼 행동하고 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얘네들은 뭐 회전을 할 수 있다. 나침반이 회전하는 것처럼 이 전기쌍극자도 네, 얘가 힘을 받으면 어, 어떤 균일한 전기장에서 얘가 이쪽으로 전기장이 있다면 플러스는 오른쪽으로 마이너스는 왼쪽으로 받으니까 얘네들이 회전 운동도 아주 잘 하고 있는 것을 갖다가 우리는 쌍극자라고 불러요. 이 N극 S극 자석도 어떤 옆에서 다른 자석을 갖고 오면 그 자석에 의해서 밀치거나 당겨지면서 얘네들이 회전하면서 움직이죠. 이렇게 회전해서 움직이는 것들을 우리는 쌍극자라고 하고, 음, 나중에 이런 단어를 듣게 되겠지만 그 회전하는 정도를 나타내는 물리량이 있는데 그거를 뭐 쌍극자 모멘트라고 합니다. 주로 여러분들이 아마 화학 시간에 많이 들어봤던 경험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자기장의 원인이 정말 무엇일까? 그리고 여기서는 전기 쌍극자라고 하는 것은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홀로 떼어낼 수 있는데, 그럼 마찬가지로 이 자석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으며 이것은 혹시 떼어낼 수 있을까? N극과 S극을 떼어낼 수 있을까? 라는 궁금증이 생긴 거죠. 어, 그래서 얘를 잘라봤다는 거예요. N극과 S극을 잘라봤더니 막대자석을 자르면 당연히 N극과 S극이 어, 또 나타나죠. 얘를 더 자르면 N극과 S극이 또 나타난다는 거예요. 무한정 계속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어, 결국 이 N극과 S극을 예, 나누지 못했죠. 어디까지 잘라봤다는 거죠? 자, 어디까지 잘라봤냐면 어, 바로 이러한 상태까지 잘라봤는데 이러한 상태에서도 어, 자기력이라고 하는 것은 어, 존재하고 그 자기력이 특별히 N극과 S극이 존재하는 것은 여전히 아, 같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이러한 상태는 여러분들 보고 있는데 무슨 상태일까요? 자세히 보면 여기 어떤 중심점을 통해서, 그죠? 중심점이 여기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 네, 전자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전기적인 어, 특성인 전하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 쿨롱의 전하량을 갖는 전자 한 개가 있는데 이 전자 한 개가 어떤 어, 중심축을 통해서 궤도 운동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거는 뭐예요? 수소 원자에게서도 마찬가지예요. 수소 원자죠. 수소 원자에서도 가운데 양성자가 있고 주변에 전자가 하나 있는데 이 전자가 회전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가만히 있지 않고 그 주변을 맴돌고 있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어요. 즉 이렇게 어떤 전하가 움직이고 있을 때 여기에서는 자기장이 존재한다는 거죠. 어, 그때 N극은 바로 얘가 이렇게 지금 전하는 지금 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다면 여기에서 어, N극이 이 밑에 쪽으로, S극이 이 위쪽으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N극이 나타나는 방향을 갖다가 우리가 자기력의 방향이라고 해서 이 빨간색으로 표현하고요. 그때에 어, 여기에는 뮤라고 했는데 이 자기력의 크기에 따라서 나타나는 특성의 뮤인데 이것을 자기 모멘트라고 합니다.
어, 회전하는 성질인데 어떤 경우에 회전하는 성질이 더 크겠습니까? 그거는 얘 자기 모멘트가 큰 것인데 이거는 어, 얘가 자기장이 크다라고 생각을 해도 얘가 만드는 자기장이 크다. 그래서 얘는 큰 자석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회전하고 있는 전하 자체도 바로 뭐가 되냐면 하나의 자기 쌍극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존재한다는 N극과 S극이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N극과 S극은 사람들이 거시적으로 나타나는 어떤 힘의 현상에서 나타나는 극성이지 실제로 그러한 입자나 자극 또는 자하, 자기적 극성을 뜻해내는 입자라고 하는 건 발견하지 못했다는 거죠. 자, 심지어는 더 깊이 들어가면 바로 이 전하라고 하는 전자, 마이너스 전하라고 하는 전자 자체가 무엇을 가지고 있냐면 스핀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있어요. 고유하게 얘가 어, 자, 지구의 자전처럼 자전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어, 전자가 자전하고 있을 때 얘도 마찬가지로 어, 시계 방향으로 어, 회전하고 있다고 하면 어, 마찬가지로 자기장은 N극은 아래 방향이 돼요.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N극, 여기에 S극이 되고 이 스핀이 있는, 회전하고 있는 바로 전자 한 개도 바로 뭐가 되냐면 자기 쌍극자, N극과 S극을 갖는 자기 쌍극자가 된다는 거죠. 정말 희한한 일이었어요. 음, 그런데 만약에 이 전자 하나를 갖다가 스핀 운동하지 않고 가만히 회전하지 않고 여기 있는 전하가 어떤 원자 핵 궤도를 갖다 회전하지 않는다면 이 자석의 성질은 사라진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현상은 역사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알아냈는지 어, 살펴보면 바로 그것은 전기 실험이었습니다. 한번 다음 페이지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런 실험이에요. 어, 이거는 웨르스테드라고 하는 과학자가 음, 옴의 법칙과 같은 전류 실험을 하다가 발견하게 된 바로 자기장의 모습이죠. 어, 이전까지 자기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지구가 만드는 자기장, 나침반이 돌아가는 자기장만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림과 같이 실험을 나중에는 더 정밀하게 했지만 아무튼 어, 우리가 전류가 흘러가는 어떤 전선이 있었는데 그 주변에 놓여있는 어, 나침반이라고 하는 것이 이때 흐르는 전류의 어, 세기에 따라서 얘가 많이 돌아가기도 하고 또는 전류가 반대 방향으로 흐르면 얘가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기도 하고 한다라는 것을 확인했어요. 항상 북쪽만 가리키고 있던 나침반이 전류의 흐름으로 영향을 받더라 라고 하는 거죠. 어, 이것을 기이하게 여긴 거죠. 그래서 그것을 갖다가 더 자세하게 알아봤어요.
자세하게 알아보다 보니까 우리는 과학책에서 바로 이렇게 직선 도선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 그 주변에는 네, 동심원 방향으로 자기장이라는 것이 만들어진다라고 암기를 했죠. 이런 것을 오른손 법칙이라고 해서 이렇게 오른손으로 표현하면서 손가락의 네 개의 손가락의 방향은 자기장의 방향이고 엄지손가락의 방향은 전류의 방향이다 라고 많이 암기를 했죠. 근데 이런 것을 갖다 우리는 한마디로 무슨 법칙이라고 하냐면 전선 주변에서는 어, 전류가 이러한 방식으로 흐른다라고 하는 것을 앙페르 법칙이다라고 합니다. 또는 뭐 암페르, 암페어 법칙입니다 라고 우리는 책에 나와 있기도 어, 합니다. 암페어 법칙이요. 자, 그래서 이런 것은 뭐 이렇게 직선 도선 주변에서만 나타나는 것은 아니고 바로 고리전선이라고 하는 뭐 원형 도선에서도 나타나고 아니면 솔레노이드라고 하는 것 주변에서도 나타납니다 라고 해서 그때 만드는 자기장의 모습을 외우는 것을 많이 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체적으로 인 것들을 우리는 지금 되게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아주 간단하게 배우고 있죠. 바로 뭐냐면 어, 바로 음, 우리가 코일을 갖다가 쇠못과 같은 것에다가 감고 여기다가 전류를 흘려주게 되면 바로 얘가 뭐가 됩니까? 이 쇠못에 또 자화가 일어나서 얘가 어, 자기장을 만드는 바로 어, 전자석이라는 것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어, 자석이라고 하는 것이 예전에는 어, 땅속에서 캐는 자철광, 어, 영구 자석만으로 자기자석이라는 것이 만들어지는 줄 알았더니 이 외르스테드 실험 이후로 우리는 전자석이라는 걸 만들어서 아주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또 다른 어, 자기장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자, 바로 어, 원형 전류라고 해서 이렇게 고리 모양의 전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고 어, 여기에 그림처럼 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고 있다라고 하면 그 주변의 자기장은 어떻게 만들어지죠? 바로 네, 어, 내부에서는 이렇게 어, 위쪽으로, 내부에서는 이렇게 위쪽으로 만들어지고 외부에서는 아래쪽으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만들어지는데 바깥쪽에서는 좀 약하고 내부 중앙에서 가장 세죠. 이때 자기장의 세기는 뭐 어떤 비례상수에다가 뭐 반지름 R, 그 다음에 전류 I에 비례하는 이런 자기장의 세기를 갖고 이때 자기 모멘트의 방향, 아, 바로 어, 뭐 자기장의 방향이라고 해도 좋겠습니다. 자기장의 방향은 위쪽에 N극, 아래쪽에 S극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즉 이것은 고리전선 하나 자체가 바로 뭐가 될 수 있다는 얘기냐면 N극, S극, 어, 막대자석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위쪽에 N극, 아래 S극, 막대자석과 거의 유사한 바로 자기력선의 모습을 갖고 자기장의 모습을 갖는다. 그래서 이것을 이 고리전선 하나를 우리는 자기쌍극자라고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리전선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뭐예요? 여기에서 아까 봤던 바로 어, 핵 주변을 갖다가 궤도 운동을 하고 있는 전하가 똑같은 자기쌍극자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쯤 되면 여러분들 지구자기장이 왜 만들어졌는지 감이 옵니까? 바로 지구자기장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맨틀의 대류라고 한 이유가 맨틀, 맨틀이 지구가, 지구 내부가 끊임없이 이동을 하고 있고 그것들이 일정한 방향의 이동이고 걔네들이 특수한 하나의 전하를 가지고 있다면 그 전하에 의해서 이동하는 것들이 어떤 어, 거시적인 큰 영향으로 나타날 수 있는 전류의 흐름이다. 즉 전하의 흐름이라고 볼 수 있다면 지구 전체적으로 보면 하나의 거대한 어떤 패턴이 있을 수 있고 그것에 의해서 어떤 전하가 한쪽 방향으로 흐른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러면 아마도 바로 지구자기 쌍극자라고 하는 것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